안녕하세요, 게초보입니다. 무더운 여름나기를 위한 게임 추천, 오늘은 공포게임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확인해보시죠. 천구백칠십구 년 개봉한 리들리 스캇 감독의 영화 에일리언 원의 세계를 충실하게 재현한 무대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생존 게임입니다. 원작 영화의 제작사인 이십 세기 폭스사의 지원까지 받아서인지 전체적인 분위기부터 작은 소품 하나하나까지 영화를 게임으로 그대로 옮겨놓은 듯합니다. 영화에서 주인공이었던 엘런 리플리의 딸인 아만다 리플리가 게임의 주인공이며, 게임의 시간적 배경은 영화 일 편과 이 편 사이로 영화 스토리와는 크게 연관이 없는 외전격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주에서 사라진 엄마를 찾을 수 있다는 제안을 받아 동료들과 우주로 떠난 아만다 리플리는 세바스토폴이란 정거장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결국 정거장에 고립되어 동료들과도 뿔뿔이 흩어진 상황에서 생존해 나가야 합니다. 인공지능이 매우 뛰어나고 어떤 무기로도 죽지 않은 에일리언을 상대해야 하기에 소리나 빛으로 유도하여 도망가는 등의 창의적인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자동 세이브가 없어 특정 기계에 카드를 꽂아 세이브를 해야 하는데 그 순간에도 뒤에서 덮칠지 모를 에일리언 때문에 심장이 쫄깃해질 수 있습니다. 단연 돋보이는 깔끔한 그래픽과 게임 완성도로 그해 고티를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반복적인 게임 진행에 의해 후반부가 지루해질 수도 있습니다. 출시 당시 기적의 마케팅으로 화제가 되었던 아웃라스트 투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남아메리카에서 벌어진 사이비 종교 인민사원 집단 자살 사건을 모티브로 제작된 게임입니다. 애리조나 외딴 곳에 있는 고립된 마을에 추락한 주인공 블레이크와 그의 아내가 광신도 집단에서 탈출하기 위해 생존을 벌이는 스토리입니다. 전작인 아웃라스트에서의 배경이 정신병원으로 제한되어 있었다면 아웃라스트 투에서는 작은 마을 일대의 계곡, 숲, 폐광 등을 배경으로 하여 다양한 연출을 선보입니다. 아웃라스트 시리즈의 심볼이라 할 수 있는 아이템인 캠코더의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화면을 줌인, 줌아웃하거나 야간 투시하는 기본 기능을 유지한 채 마이크 기능이 추가되어 암흑 속에서도 어디서 소리가 났는지 확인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슬라이딩 포복이나 포복 이동 등의 다양한 모션이 추가되었고 오랫동안 뛰게 되면 한동안 움직일 수 없는 탈진 시스템이 도입되어 무작정 도망을 갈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넓어진 맵으로 길 찾기가 어려운 점, 다소 애매한 스토리라인이 단점이지만 엄청난 퀄리티의 그래픽과 공포감을 극대화하는 사운드 등으로 단점을 커버합니다. 내년에는 후속작 아웃라스트 쓰리가 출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의 아버지라 불리는 미카미 신지가 제작에 참여해 화제가 되었던 디 이블 위딘의 후속작입니다. 전체적인 게임 분위기는 바이오하자드와 라스트 오브 어스를 섞어놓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형사였던 주인공 세바스찬이 죽은 줄만 알았던 그의 딸 릴리를 구하기 위해 스템이라는 가상의 시스템에 접속해 사투를 벌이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초반에는 권총이나 나이프 등 한정된 무기만을 사용할 수 있으나 중반 이후에는 다양한 무기들을 사용해 적을 제압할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호러게임, 중반 이후에는 액션 게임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여러 무기들을 만들고 탄창 크기, 장전 속도 등을 업그레이드하거나 적을 제거하고 얻게 되는 아이템을 통해 주인공의 능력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한정된 자원으로 전투를 벌여야 하기에 화끈한 난사와 같은 액션을 어려울 수 있으나 개성 넘치는 등장인물들과 명쾌한 스토리, 오픈 월드와 비슷한 방식의 챕터가 존재하는 등 단점보다 장점이 많은 게임입니다. 전편과 같은 공포감은 다소 줄어 아쉽다는 평을 받기도 하지만 전체적인 게임성과 난이도가 좋아져 대중성 있는 게임으로 발전했다는 평을 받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으로 출시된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 언틸 던입니다. 플레이 타임은 여덟 시간 정도로 마치 긴 영화를 시청한 듯한 느낌을 줍니다. 여러 명의 캐릭터 시점으로 같은 시간대를 진행하면서 플레이어의 선택지에 따라 스토리에 반영이 되어 나비 효과라는 분기점 시스템을 통해 다른 결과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그래픽이 매우 뛰어나며 실제 헐리우드 배우들을 모델링하여 표정이나 대사 등의 표현이 리얼하고 스릴 넘치는 연기로 긴장감과 몰입감을 가중시킵니다. 대략적인 스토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년 전 산장에서 일어났던 끔찍한 사고에 대한 기억을 털어버리기 위해 여덟 명의 학생들이 같은 장소에 방문하게 되고 그곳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게임의 목표는 여덟 명의 등장인물 모두를 살려내는 것이고 플레이어의 순간적인 선택에 따라 누가 죽고 누가 살아남는지가 결정됩니다. 눈 내리는 숲속의 산장부터 동물 시체, 살인마의 트랩, 폐관과 폐병원 등 호러의 교과서적인 소재를 사용하여 공포감을 잘 표현해냈지만 장르 특성상 다회차 플레이의 경우 흥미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너무도 유명한 캡콤사의 호러 액션 게임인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의 바이오하자드 세븐입니다. 기존 시리즈와 달라진 점이 많습니다. 호러와 액션 두 가지 모두의 균형을 가진 기존 시리즈와는 달리 액션성을 과감히 버리고 호러의 무게감을 둔 작품으로 삼 인칭이 아닌 일 인칭 시점을 사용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브이알을 지원하여 보다 입체감 있는 플레이가 가능하고 극도의 긴장감과 공포감을 선사합니다. 그 외에 주인공도 전투에 숙련되지 않은 평범한 인물이 새로 등장하여 플레이 방식은 물론 기존 스토리와는 다른 전혀 다른 스토리로 진행됩니다. 스토리는 대략 이렇습니다. 삼 년 전 주인공 에단의 아내 미아는 의문의 영상 메시지를 에단에게 보낸 이후 행방이 묘연해집니다. 그리고 삼 년 후인 이천십칠 년 미아로부터 갑작스레 편지 한 통을 받은 에단이 미아를 찾아 일명 귀신의 집이라 불리는 폐가로 향하게 되고 그곳에서 겪게 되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뛰어난 배경과 인물을 묘사한 그래픽과 공포감을 배로 느끼게 해주는 사운드, 그리고 흥미로운 스토리 구성을 통해 게임에 몰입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다만 전작들에 비해 플레이 타임이 비교적 짧고 아이템을 담을 수 있는 인벤토리가 너무 작은 점이 단점으로 지적됩니다. 지금까지 긴장감과 재미를 모두 느낄 수 있는 공포 호러 게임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